시작.
혹시 100억짜리 잡으려고요.
아, 잘 같은데.
음, 오늘 어디 왔어요?
거기 안녕하세요.
이는 좀 어떠세요?
아, 저요?
네.
진짜 좋아졌어요. 네, 살 것 같아요.
그것 때문에 그래.
네 자리구나.
어디 해야 되더라? 어디 해야 돼요?
네, 이쪽 어금니하고 앞니 두 개가 붙으면서 구멍이 뻥 났더라고요. 네.
괜찮아.
세상에.
이제 괜찮아질
오.
그래, 그래.
거야.
에헤이 에헤이.
아프지야. 다 잘하고 울면 안 되는데.
잘했어.
이렇게 잘 참고.
그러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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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게. 아우, 잘한다.
잘한다.
아우, 잘한다.
엄마 침 빼줄게. 어우, 잘한다.
그래, 그래.
그랬어.
어유, 잘했어.
이제 안 아플 거야.
그래도 잘했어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너 진짜 해야 돼. 뭐 깨무나 안 깨무나.
네.
너 잘했어, 진짜.
네.
최고다.
자, 이래 한마디 해. 이래 뭐 했어? 마취했어요. 아빠 봐, 아빠 봐. 여기 카메라. <laughs> 할 얘기 없어? 없어? 왜? 이레레오TV가 안 해? 마취하니까 기분이 어때요? 응? 야, 다른 친구들도 마취하는 거 무서워서 이거 못 오는데 이래를 했으니까 한마디 해줘.
얼얼하지? 그래.
마취하니까 아파요? 얼만큼 아파요? 이만큼? 괜찮아? 콩콩이 어디 있어? 콩콩이?
응.
콩콩이도 마취해야겠다.
콩콩이 꽉 안고 좀 이따가 윙 하는 소리만 잘 견디면 돼. 엄마가 밑에 손 잡아줄까?
이래 잘할 수 있어?
네. 이래 엄마 손
입이 어때? 응? 이상해?
응, 아프지.
근데 할만하지? 야, 이걸 보고 딴 친구들이 치과를 가기 싫어하면 안 되잖아.
그래, 용기를 얻고 나도 가야지 이렇게.
친구들에게 용기를 줘야겠지? 아, 어? 아, 다 찍은 다음에 보여줄게. 야, 마취 할만하지? 어.
응, 아빠
아픈데 할만하잖아. 별거 아니지?
이래야 좀 이따가 윙 할 때는 얼굴 막
봐봐. 마취하니까 느낌이 어때? 졸려? <laughs> 마취하니까 졸려? 아니야?
있어.
좀 참아, 아빠도.
화이팅! 네, 얼굴 절대 움직이면 안 돼.
라운드 볼 있어, 라운드 볼.
야, 이래 자는 거 아니지?
자체 수면 치료. <laughs> 윙 할 때 절대 움직이면 안 돼, 이래야.
엄마 물 빼줄게.
아.
이야.
야, 세상에. 멋지네.
와, 잘한다. 와, 옳지.
야.
잘한다.
이래 움직이지도 않고 세상에.
이렇게 잘하네.
잘하네.
이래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네. 아빠 잘 찍고 있죠?
너무 잘한다.
잘한다.
두 번째.
이래 멋지네.
그런 거 아니야, 이래야?
야, 너무 멋지네. 이따 레오한테 한마디 해줘. 너도 잘할 수 있어? 해줘.
잘했어. 이제 구멍 난 데를 딱 예쁘게 메꿔줄 거야. 기다려.
우와, 예쁜 모양으로 해주신대. 어. 응.
이제 어때?
근데 느낌이 어때? 괜찮아, 할만하지? 응? 그치? <laughs> 저 자세 봐.
어우, 이빨 두 개를 동시에.
야. 오. 야, 이 멋진 광경을 많은 그 이레 그 구독자 이제 그때는 더 큰 거 하는 거야.
그때 더 힘들어. 어.
응? 그때 주사 맞는 건 더 아파. 엄마 봐, 엄마 봐. 더 아파. 큰일 나. 야, 그래도 다행이다. 안 쉬운 줄 알아.
어땠어? 치료하고 나서? 어? 몰라? 친구들 안녕 해줘야지. 진짜 끝났어? 할 얘기 없어? 아무 얘기 할 얘기 없어? 할만했어? 이레레오TV만 해줘. 한 거야?
아니, 이거 알겠다, 알겠다.
알았어, 알았어. 안녕.